보자. 일단 쉬고 이때를 위해서 우리가 자유행동을 줬으니까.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양말. 아유, 이 아빠가 아무리 한 옷을 저기 십오 년 동안 입는다고 해도 너는 그러면 안 되지. 응? 자, 많이 신고 양말은 신고 살아야지 이게. 응? 아, 아니 아빠가 그 스트리머라 이게. 구슬아, 아빠가 좀 더 잘할게. 편집도 아빠가 저 성실히 하고, 어? 행사 같은 데도 좀 이제 많이 다니고, 어? 광고도 좀 많이 받고. 아.
たとえ貧乏でも優しいお父さんが好き。
야, 이 씨.
私にライバル意識燃やして。
그럼 아빠도 곧 문디병 찍는 거야.
야, 이, 안 되겠다. 이십사 골드다. 야, 구슬아, 근데 그건 그거고 일은 해줘야겠다. <laughs> 잠깐만, 메이드 이제 될라나? 어? 메이드 한번 해보고 상태 한번 보자. 스트레스가 영이네. 한 달 동안 그러면 메이드 한번 해보고 이게 나쁘지 않은 거면은 이게 또 드워프계 아이돌을 노, 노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아빠가 미안하다. 그건 그건데.
あなたがメイドのアルバイトね。
어, 안녕하세요. 자, 기품. 아, 성품이 내려가네. 자존감이 왜 내려가지? 이러면 안 돼. 아, 그래서 잘 일하긴 하는데. 어, 확 올라간다. <gasps> 자존감 봐.
야.
어? 간다. 기술력과 예술성 오십 점 만점. 아이돌. 자, 광산 아이돌 나가신다. 이것이 낫과 곡괭이를 휘두르던 십 회 낫 돌리기. 어떻습니까? 곡괭이 돌리기. <laughs> 십 회 곡괭이 돌리기. 곡괭이 악셀. 어, 다양한 저의 감성이 들어있는. 아, 육 점. 광산의 영혼이 이게 담겨 있었네. 어, 돌들의 영혼이 여기. 예술은 오십 점. 그러니까 기술만 늘리면 돼, 우리가. 스트레스 좀 줄고. 휘린드가 이게 야만전사니까 우리가 석재 나가. 기술은 이제 배우면 돼. 예술성만 있으면은 효과가 있다는 걸.
건강미. 건강미 하면 또 우리지. 할 수 있어. 저기 사 등 안에만 들자.
역시 돌크리크.
자, 올라간다. 아이, 구슬아. 세상에. 구슬이 그래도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마리아, 이거는 뭐 민소희 받은 거 어쩔 수 없고. 아, 육 위. 아, 다른 애들도 많이 좀 성장을 했나 보네. 춤추고 보모 한번 하고 그러면 하루 쉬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보모가 많이 올라간다. 무용으로 자존감 우리 커버시키면 되니까. 가자. 아, 삼 등 안엔 좀 들고 싶다. 자존감 해가지고 예법. 예법이랑 저기 무용이랑은 좀 다른 건가 봐. 나 목공도 괜찮아. 구슬이 <laughs> 예법이 없어. <laughs> 소리야. 네 아빠 나잖아. <laughs> 왜 이름 또 바꿔가지고 올리브로. 네 이름을 또 바꿔서 소리야. 음, 올라간다. 기품 매력. 자존감 내려가고 센스가 내려가네. 아, 좋네 좋네 좋네. 이거 나쁘지 않은데? 한번 쉬고. 아, 대화하는 거를 근데 자꾸 까먹는 것 같아. 한번 쉬어주고. 많이 올랐다. 그래도 아. 그리고 이제 확실한 저기 예법 거시기는 안 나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아,
お父さん、どうしてそんなに優しいの？
스트리머잖니. 음, 인사하고.
鉱山の仕事にも随分慣れてきたわ。
<laughs> 광산 못 버리네, 애가.
男の職場って言うけど、女の子でもやればできるのよ。
애가 광산을 못 버려 지금. 그래도 일단은 보모하고 공부를 무용 두 번 다니고 아르바이트 보모 한 번 하고 그 다음 달 쉬면 되겠다. 보모가 그래도 아이돌 되기에는 어? 사십팔 킬로그램 구십육 배. 얘는 <laughs> 영 점 그럼 몇 킬로라는 거예요? 영 점 영오? 영 점 오? <gasps> 자존감 안 떨어진 게 다행이다. 근데 광산 다녀서 그래. 이게 그 안에 장 근육이 많아가지고 좋은 건데. 건강하고. 아, 체중 올라가. <laughs> 체중 올라간다. 체중 올라가. 자존감 다시 일하고. 성품. 아, 센스가 내려가는 게 약간. 자, 그러면은 다이어트가 다이어트 이틀 좀 하고 휴-, 휴식하고 무용 다니고. 다이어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살 많이 찐 건가? 비엠아이 지수 또 확인해 봐야 되나?
断食道場へよく来られた。
<laughs> 선생님!
わしは当道場の主ボトラじゃ。
투잡이셨구나.
断
어, 단식 일단 팔십오, 삼백팔십육? 얘 돈이니까. 먹고 살아. 다이어트고 뭐고 일단은 다이어트 하면서도 이게 가장 저시 원했을 거야.
와 푸메를 여기서 볼 줄이야 추억 돋네요.
여기 스트레스 확 내려가는 거 봐라. 아, 그래, 이거 빼, 빼. 빼고 빼. 다이어트 빼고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무용 가고. 알지, 아빠?
お父さん、旅芸人ってずっと旅するんでしょ？
<laughs> 아빠.
だからお父さん 体が丈夫なんだ。
아빠 공방을 잘 안 나가.
私も旅してみたいな。
돈을 잘 못 벌잖니. 행사도 이제 많이 뛸게 아빠가. 안 그래도 돈을 잘 거시게 해가지고. 그래 그래. 밖에 나가서 돈도 좀 벌어야지. 아, 과식하지 말고
단식원 들어가서 살 일 킬로그램 더 가지고 온 구슬이.
올라가자. 자존감. 매력도 이제 사백 넘어갈라 그러네. 십오, 이십사. 십오에 이십사. 음, 쉬는 날은 있어야 돼. <gasps> 체중 는다. 자, 다시 하고. 이거 춤추면은 근데 체중이 좀 줄어야 될 텐데. 음. 뭐? 프로꼬모 교실에 가보자 한번.
또 무슨 말을. 아, 가난이 죄는 아니야, 구슬아. 그, 아, 아, 오, 집안일. 세상에, 구슬아. 그래, 오랜만에 아빠랑 시간을 좀 가지자. 그러면은. 아, 너무 착해졌네.
たとえ貧乏でも心まで貧しくなりたくないわ。
<gasps> 아빠는 이제 뭘 해도 좋아. 돈 같은 거 이제 다 필요 없어. 어? 이런 딸이 있는데 무슨 저기 도네이션 안 받아도 돼. 우리 아빠랑 같이 있자 오늘은. 야, 십삼 일 하루 일하고 막 잘 키웠죠? 제 딸. 애가 전 안 닮아서 다행이라고요? <laughs> 뚫린 입이라고 참. <laughs> 아,
貧しいながらも優しい父親か。
아, 어디 보자. 갈까? 우리 구슬이? 그래도 공부는 하고 싶을 거 아니야, 예절. 어? 돈이 없어서? 한 달만 갔다 와보자. 한 달만 갔다 와봐. 자, 가자! 무술 올라가고, 기력 올라가고.
아버지 이번 여동생은 이마가 너무 넓은데요.
돈 많이 번다. 삼백팔십 골드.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그래도. 음, 응? 애들답지 않게 돈만 밝힌다는 주위의 평판이라고? 주위 사람들이 이상한 우리 구슬이의 참몸 면, 면목을 못 봤구만. 가난해도 괜찮다는. 이거 봐.
たとえ貧乏でも心まで貧しくなりたくないわ。
일만 해서 그런 건가? 가난이 죄야. 가난이. 자, 구슬이 가고 싶다는 저 예절교실 보내주고, 아르바이트는 이제 보모 한번 가고 한번 쉬어줘야지 또.
저 도네이션 언제 들어오는 거야 이거? 내가 빨리 일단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간다. 야, 쫙쫙 오르네 이제. 어, 도덕성, 성품. 아, 자존감이 내려가는 게 약간 인기가 좋대 애들한테. 어? 아, 가난. 세상에. 쉬어 제발. 아빠가 잘할게. 아빠가 미안해. <laughs> 쉬어도 돼. 집안일 정도는. 아빠가 집안일 정도는 할 수 있다고 구슬아.
たとえ貧乏でも心まで貧しくなりたくないわ。
그러면 애 하고 싶은 거 하고 우리 바캉스 그래 보내주자. 한번 갔다가 그 다음 바캉스 한번 보내줍시다.
민호가 필요하다. 민호 세트.
가을이니까. 너무 마음이 가난해지고 있어 지금. 도덕 올라간다. 나중에 커서 뭐가 될라나? 아, 나 이거 못 보겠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씨, 도네이션 이거. 아, 저번 달에 비해 열, 열심히 일했다. 유튜브도 저 많이 올려가지고 지금 올라갔다. 자, 아, 구슬아 괜찮지? 아빠가 도네이션 좀 저기 많이 했어. 그래 그래. 자, 안심하고 바캉스도 다녀오고 좀 그래. 이제 자존감 내려가네. 구십육 골드. 자, 바캉스 가자 구슬아. 그래, 스트레스 확확 풀고 이제. <gasps> 야, 이거는 우리 딸 사진 좀 남겨야 되는데 스크린샷이 안 찍혀지네 이게. 센스 확 올라가네. 와, 세상에. 여러분들이 저기 처음에 광대로 하라는 이유가 있었구나. 광대가 이게 진엔딩이네. 어쨌든 정말 키우는 그런 게 있네. 돈 많아가지고 이거 돈 아, 아까운 줄 모르는 놈들은 딸 이거 배우고 싶은 거 막 하나부터 하나까지 다 해볼까 막 이짓거리 하다가 어? 결국에는 애가 싫어하는 거, 애가 바라지도 않는 거. 그러니까 진정하게 돈 좀 아끼면서 같이 철 들어가는 이런 게 아름답네요. 아르바이트 보모하고 한 번 더 예절교실 갔다가 이렇게 한번 해보자. 백삼십삼. 빠르네, 품에 투보다. 근데 매력도 많이 오르는데 우리? <laughs> 구슬아. 생선두덕 다 일했다. 십사 일 중에 십사 일. <gasps> 세상에. 삼백팔. 집안에 돈이 저기 천 원 이상 있는 적이 없네. 잘 지내니?
お父さん、どうしてそんなに優しいの？
스트리머라 그래. 알지? 스트리머라. 자, 그러면은 일단 보모하고 지금 상태가 스트레스가 삼십칠이지? 그러면은 저기 예법 너 워낙 좋아하니까 아빠가 너 이거 딴 건 못 시키겠다. 쉬어. 이거 집안일 하면 안 된다. 알았지? 아, 겨울옷. 그래, 겨울옷도 한번 입어보자. 아, 예쁜 옷 드레스 같은 거 사주고 싶은데 어떻게 드레스 살 돈이 없나 우리? 체력이 많이 없. 그대로 가. 드레스가 오백 원이었죠? 올라간다. 매력과 도덕성 사백오십오. 오늘 한번 쉬어줘야 돼. 춥지? 야, 산책하네 이제. 어. 세상에. 체력이 높아도 병에 걸린다? 어, 그래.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야. 스트레스는 저를 소중히 대해달래. 그럼 그럼 그럼. 자, 내려가라 스트레스야. 기품 오십이, 매력 삼십이. 마이너스가 하나도 없었어. 백팔십칠 골드. 아휴, 돈이 없다. 네가 친절해서 그래. 괜찮아. 매력 십에 오. 아르바이트는 보모하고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해야겠다, 이번에. 음. 이러면 적어도 저기 백 골드는 유지도 할 수 있으니까. 저 도네이션 받을 때까지. 자, 올라가자. 성품 도덕성 백사십사 골드. 스트레스는 마지막에 풀어주면 되고. 조금 있으면 매력도 오백 찍겠는데? 어? 네네. 수업료 공짜로. 오, 감사합니다. 에? 근데 왜 갑자기 채찍을. <laughs> 예법 교실 프로꼼모 감사합니다. 많이 올랐다는 거겠지? 사백오십. 이제 조금 있으면 오백을 뚫을 거예요. 매력. 어, 많이 오른다. 스트레스는 지금 어?
みんな集まっとるかな。
자막. 어, 시험날이구나. 자, 광산, 광산의 예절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곡괭이는 나이가 많은 순서대로 먼저 잡는다. 신입은 함부로 삽을 들지 않는다. 저희 광산 예법. 어? 아, 이거 광산 걸음걸인데. 우아한 봄은 사십일 점, 오십삼 점. 아, 광산 아이돌의 이거 길은 힘들구만. 그래도 저기 스트레스가 좀 내려갔네. 다행이다. 그러면 야, 돈이 없다. 광산 시원하게 한 달 다녀오고 시원하게 한 달 쉬자. 가보자. 오랜만에 고향으로. 기다려봐. 오랜만이다. 성품 올라가는 거 봐. 커피잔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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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이 정도 도덕성은 도덕성은 충분히 있어도 돼. 음, 삼백사십 골드 됐어. 마이너스 육이면은 쏘쏘하니까. 이 돈인데 푹 쉬어야 돼. 집안일 하면 안 된다. 음, 맛있는 거 먹고 스트레스 확 내려가네. 어?
お父さん、お誕生日おめでとう。はい、プレゼントよ。
야, 집에 돈도 없는데 너. 아, 양말. 뭐야? 누구야? 어? 뭐하는 놈이야?
데이트 신청? 아, 왕궁 사람. 시녀 아르바이트. 어? 왕궁의 시녀 아르바이트? 간다. 광산 예절.